Calm down before you stress up the groove. The energy a little different when the blessings accrue. Hey, who you talking to? Just know I ain't no regular fool. Could be anything in the world, but I can never be you.
동대구역에 친구들이 도착했습니다. 본격적인 대구 관광을 하기 전에 금강산도 식후경이라 했습니다. 밥을 먹으러 갑니다.
그 거리 하나에 식당이 150개 있거든요.
음.
그래서 제일 유명한 먹거리 골목.
저기 먹거리 타운도 있네, 이따가.
어디요?
서로 앞에 있잖아.
아, 맞네. 들안길 먹거리 타운. 여기서부터 저기 끝까지. 오른쪽 왼쪽 다 먹거리 미친 듯이 많아요.
첫번째 일정, 들안길은 대구 대표 먹거리 골목으로 수성구에 위치해 있습니다. 2.3km 거리에 약 150여 개의 음식점이 모여 있어요. 서민갈비, 망향 비빔국수, 용지봉 등 다양한 맛집이 있지만 오늘의 픽은 양고파로 가보겠습니다. 양고파에서는 대창구이 2인분, 특양 1인분, 최고의 조합입니다. 느끼함을 달래줄 된장찌개와 밥까지 시켜줍시다. 참고로 직원이 구워주는 서비스까지 최고예요.
대창을 처음 먹어봐?
네.
그 대창은 좀 많이 먹긴 하는데. 먹을만해? 맛있어. 어때요, 대창?
보들보들 쫄깃쫄깃하네.
아, 보들보들 쫄깃쫄깃 맞아.
음. 이거 식감 특이하다.
네, 식감이 되게 독특해.
씹는 맛이 있네.
근데 양대창이 맛없는 데 가면 너무 맛없거든요. 진짜 쫄깃쫄깃이 아니라 딱딱해요. 양대창 두 번 먹어봤는데 서울에서 너무 맛없어서 그거 왜 먹냐면서 그래서 여기 왔다가 너무 맛있어가지고 여기 와서 생각이 바뀌었어요.
이거는 식감으로 먹는 음식이야.
예.
되게 별로면은 별로일 것 같아.
예, 그 양대창 왜 먹냐 했다가 생각이 바뀌어서 양대창 좋아해졌어.
이거 소스도 깔끔하고 맛있네.
예, 매콤 달달 포장마차 가면은 주는 그 염통 발라먹는 그런 소스 느낌이야.
음, 맞아. 옛날 포장마차에서 먹은 그런 닭꼬치 같은 느낌.
아, 맞아 맞아, 찍어 먹는.
음.
음식 설명도 끝났겠다. 맛있게 한번 먹어봅시다. 두번째 일정, 수성못. 수성못은 남녀노소 즐길 수 있는 대구 대표 관광지예요. 들안길 바로 옆에 있어 밥 먹고 커피 먹으러 가기에도 제격. 수성못에서는 오리배도 탈 수 있고 작은 놀이공원, 수성랜드도 옆에 있답니다. 낮과 야경이 너무 이쁜 산책로까지 있는 수성못으로 가볼게요.
아니, 일단 카페에서 따뜻한 걸 한 잔 먹자구나. 경민아, 아니면 우리 오리배 대신 저기 앞에 보이는 바이킹 탈래? <laughs> 그럼 오리배 탈까?
<laughs> 오리배 바이킹 선택해.
아니, 선택하지 않을래.
<laughs> 오리배 바이킹. 제 바이킹이네.
우리배가 나은데 우리배 탈 거면 잘 찍는 현우 형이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어허, 바이킹보다. 아, 세 명 다 같이 타야지, 한 배.
굳이?
내가 이거 촬영해야 돼가지고.
맞아, 맞아.
내가 뒤에 타고 앞에 둘이 타야 돼.
안 봐도 뻔하다고 얘 뒤에서 나 대가리 때리면서 1이야 1이야 이러고.
<laughs> 이래야 이래야. 자, 오리배 타야죠. 오리배 타야죠. 갑시다.
문 닫았네. 닫았잖아요. 한 바퀴 돌고 가자.
한 바퀴 돌고 갈까요? 하하, 귀여워.
수성못에서는 사진 찍기도 산책하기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수성못에서 친구들이랑 한 바퀴 돌고 다음 목적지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근데 겨울이라 그런가 춥긴 춥다. 신아, 이거 한번 타자. <laughs>
형, 우리가 타면 저거 안 가요.
아, 안 가? 아, 어몽어스야?
서린 그러면.
제 친구가 갑자기 미쳤습니다. 왜 저러는 걸까요?
그치, 왜 저러는 걸까요? 하고 있어.
왜 저러는 걸까요? 야, 추워서 정신 나가는 거 아니지?
세 번째 일정, 대구의 핫플 동성로로 갑니다. 최근에 생긴 관람차를 타러 가볼 거예요. 대구에 살지만 저도 처음 관람차를 타봤답니다. 관람차에 올라가면 대구 시내 동성로가 한눈에 보여요. 동성로 도파민에서 칵테일도 한 잔 마실 예정입니다.
어?
형님, 저희 이제 뭐 할 것 같아요?
글쎄요.
힌트가 지금 눈에 보여요. 저기 힌트가 보여요.
스타벅스. 공원이요? 아, 관람차 미쳤나봐. 관람차, 저거 진짜?
<laughs> 형 못 봤어요? 안 보였어요?
멈춰있는 거 아니야, 저거?
천천히 움직이고 있지 않을까요? 근데 나도 사실 여기 대구 살면서 이거 처음 가봐. 어떻게 하는지 몰라.
근데 왜 추천해 주시는 거죠?
뭐 일단은 근데 이게 생긴 지 얼마 안 됐어요. 생긴 지 한 1년 정도 됐어요.
아,
지금 이제 관람차를 탑니다.
오, 우와.
네, 안에서 움직이시면 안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근데 관람차 얼마 만에 타봐? 기억이 안 나나 언제 탔는지.
에버랜드? 한 2년 전에 갔을 때 동생이랑?
나 홍콩에서 12년도?
와, 이거 남자 셋이 이런 거 하고 있는데. <laughs> 남자 셋이서 이런 거 하고 있어.
아, 짜증나.
밑에 봐, 밑에 뚫려 있어. 경민아, 밑에 봐, 밑에. <laughs> 왜 그래?
다른 데는 몰라도 여기서 떨어지면 무조건 뒤지겠다. 살짝 왼쪽으로 가면 떨어지면 몰라도.
아이. <laughs> 오, 여기서 떨어지면 이렇게 되는구나.
난 살 수도 있을 것 같아. 살짝 뒤로 뛰면. 아니구나. 이 통째로 떨어지는구나.
통째로 떨어지는 거야.
이 통째로 떨어지면은 이제 우리는 아, 맞아.
알겠으니까 가만히 있어. 말도 하지 마.
<laughs> 근데 이게 진짜 떨어지면 우리 뉴스에 나올 수 있어.
오, 흔들린다, 흔들린다.
뉴스에만 나와요.
이제 우리 이름 학과도 못 낼 것 같은데 그냥.
<laughs>
그냥 대구에서 20대 셋이 죽었다 끝.
아, 고생 우리 다 온 것 같다. 와, 어느새 다 왔다. 야, 이거 생각보다 근데 스릴 있고 괜찮은 것 같은데 나? 이제 내립니다. 어우, 재밌었다 생각보다. 이렇게 관람차를 타고 나왔다 합니다. 여기가 대구에서 가장 핫한 술집 거리입니다. 동성로랑 반월당 사이에 위치해 있어요.
우리가 간 곳은 도파민이라는 동성로에 있는 와인바예요. 가게 분위기도 인테리어도 100점. 거기에 맛있는 안주와 와인까지 최고입니다.
Coming in how you better get out the kitchen. Yeah, I can make a hit on whatever you pitching. Baby, let me fill up whatever.
나도 괜찮은 것 같은데? 그렇게 막 단맛은 아닌데 조금 citrus한 향이 있긴 하다.
충분히
달아요? 단 거구나. 와인을 모르겠어 나 아직.
3정도.
3정도? 그게 뭐야?
그러니까 1에서 5까지 있으면
아, 1에서 5까지 있는데 3 정도라고? 치즈 하나씩 먹으라고 3개인가 보다. 맛있다. 그거 뭐 요렇게 돌려가지고 이거 뭐 내려오는 그 기름기를 보라고 했던 거 같아. 개소리. 개소리야? 이게 그 무슨 뭐지? 이렇게 돌리고 딱 가만히 있으면 여기 뭐 기름이 내려오는 저걸 보고 뭐야
그거를 rag라고 부릅니다.
Rag요?
네, rag라고 해가지고 간 옆에 이렇게 되게 좀 진한 느낌은 보시면 진하게 내려오실 거고, 이렇게 부드럽게 넘어가시면은 확실히 이렇게 남는 게 없으실 거예요.
남는 게 없다는 게 아, 점도, 텍스처.
네, 점도로 따지시면 돼요. 텍스처가 만약에 네, 거나 아니면 좀 옅거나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Whatever you missing or you like it up at the top, it's a better view, isn't it? I'm not surprised at all. No way. Hey, what you need? Come on, just pay the fee. I supply it all. Went up the mountain and it wasn't hard to climb at all. At the top, I found some relief, you see. So please don't mess up the mood. Yeah. I worked too hard for it. No, I need it, beat it, before you mess up the mood.
Ooh, I work too hard for it and I need it, so please don't mess up the mood. Don't mess up the mood. Don't mess up the mood.